안녕하세요, 저음입니다. 로아에서 가장 손이 바쁜 캐릭터가 뭘까요? 제가 해본 캐릭 중에 가장 바쁜 캐릭터는 바로바로 극신 속 황제 아르카나입니다. 안 그래도 쿨이 짧은 아르카나가 극신을 가고 카드도 계속해서 수급돼서 무슨 카드가 뽑혔는지 확인도 해야 하고 언제 쓸지 생각해야 하고 스킬 쿨도 돌려야 해서 가장 바쁜 것 같아요. 그래서 강하냐고요? 잘 굴린다면 저는 아주 강한 캐릭터라 생각합니다. 느린 캐릭이 답답하고 손이 쉬는 걸 싫어하는 당신, 황제카나를 추천드립니다. 극신 속 황제카나 함께 보시죠.
이 근데 길막 안 주고 그냥 어쩌라고 했는데.
또 이제 그냥 진짜 개빡쳐서 바로 만들어.
아하!
이게 바로 맵찔러요.
와, 뭐야, 너 뭐야?
야,
제발.
마지막에 말만
못 맞춰.
아, 또 쓰는데요?
이야!
와, 사기라고 하니까 아무도 안.
열한, 한시 쪽에 두 개.
아, 또 이 사람이랑 같이 한다고?
아, 제발.
뭐야, 한 명 죽었는데?
아, 너무
Nice. Nice.
아니, 뭐 고개를 두 번 돌리냐? 아이.
Switch.
어, 씨.
이 들어갔다 빨리 해야 된다.
까비.
제발, 제발.
됐다. 죽어. 이거 피 차지 않아?
어?
아, 리셋됐어. 이 차이.
뭐야?
아, 뭐야 이거.
아이, 망했어. 아, 고생요.